언니가 엄마처럼 돼주고 싶다고 맨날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게 저도 되게 많이 생각이 나거든요, 데뷔 초부터.
은지는 좀 엄마 같지?
네.
왜? 왜 울고 그래? 울고 그래?
Love is where this begins.
잘 먹는다. 하던 대로 잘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보호자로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My Darling 그리고 Good Morning Baby 이렇게 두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 이번에
네, 그래서 귀여운 제스처나 표정이나 또 달콤하고 설레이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막 되게 아련하고 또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는 슬픔을 표현하려다 보니까 최대한 팬분들과 많은 소통과 대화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놀 수 있고 또 다치지 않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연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제 비가 오니까 조심히 조심히 나가세요.
아쉽지만 네, 마지막 곡 No No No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바보 형네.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잘한다, 잘한다. 이거 해줘, 이거 해줘.
후라이드 원하는 사람 손! 네!
갈라, 갈라, 갈라. 저쪽으로 가.
자, 하영 일로 와. 젊은 피가 있는 게 중요하지, 우리에게.
했던 우리 얘기 하나 끝내고 할까?
왜 이렇게 조용해요, 왔네.
저희가 다 팬분들과 함께 찍었던 영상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写真をまず撮ってください。そしてですね、皆さんツイッターでぜひ写真、可愛い写真たくさん見つけてください。さあ、こちら。
가을에 미웠던 경험.
미웠던 추억.
미웠던 추억. 아유, 진짜 미웠다. 네, 3초간.
이렇게 노래 들었다.
듣다, 듣다, 들었다. 야가다, 야가다. 아, 잠깐만. 그러면 너는.
멋있다. 1위!
사랑니 뽑았나봐요?
와, 정말.
아, 얘 변한 게 없잖아. 에이.
벌칙이 아닌데요?
아, 얘 변한 게 없잖아. 에이.
벌칙이 아니구만.
자.
마지막으로. 네. 네.
오하영をご覧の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エイピンクです。はい、私はエイピンクの聖子오하영です。